오늘은 이 말씀을 가지고 내 교회를 보살피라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2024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올 한 해 소망하시는 모든 일들이 은혜 안에서 잘 이루어지시기 바랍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날마다 말씀 안에서 감사와 기쁨이 넘치시는 한 해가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사랑하는 가족들 모두 평안하고 어디에 있든지 날마다 좋은 소식들을 주고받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사도 바울이 에베소 교회 장로들에게 부탁하는 말씀을 살펴보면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사도 바울은 에베소 교회 장로들에게 교회를 보살피라고 부탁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장로들을 감독자로 세우시고 자기 피로 사신 교회를 보살피게 하셨다고 말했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어떻게 교회를 보살필 수 있는지, 우리가 어떻게 하는 것이 교회를 보살피는 것인지 살펴보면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첫째로 자기 자신을 돌아보고 양떼를 살피는 것이 교회를 보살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28절에 보면 여러분은 자기를 위하여 또는 온 양떼를 위하여 삼가라. 성령이 그들 가운데 여러분을 감독자로 삼고 하나님이 자기 피로 사신 교회를 보살피게 하셨느니라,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바울은 에베소 교회 장로들에게 먼저 자기를 위하여 자기 행위를 살피라고 말했습니다. 나아가서 온 양떼를 위하여 자신을 삼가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왜 바울은 자기를 돌아보라고 말하고 있을까요? 자기를 돌아보는 것, 자기를 살피는 것이 어떻게 교회를 보살피는 것이 될까요? 그것은 하나님의 영이 거하는 우리 자신이 바로 교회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성령이 거하는 우리의 마음이 거룩한 성전이기 때문입니다. 고린도전서 3장 16절에 보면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세상 사람들 앞에서 부끄럽게 살면 그것이 교회를 욕먹이는 것이 됩니다. 우리의 삶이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인정을 받지 못하면 성전을 더럽히는 것이 됩니다. 우리의 행실이 세상 사람들보다 낫지 못하면 하나님이 피로 사신 교회를 비난받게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자기를 돌아보고 자기 자신을 살피라고 가르치고 있습니다. 자기를 돌아보고 자기 자신을 살피는 것이 교회를 보살피는 것입니다. 또한 자신을 돌아보고 살핀다는 것은 내가 지금 믿음 안에 있는가 확증하는 것입니다. 내가 지금 진리 안에 있는가 자신을 점검하는 것입니다. 내가 지금 말씀 안에서 예수님과 동행하고 있는가를 점검하는 것이 자신을 살피는 것입니다. 복음이 내 안에서 생명이 되어서 나의 삶을 주관하고 있는가 확인하는 것이 자신을 살피는 것이 됩니다. 이것이 바로 나를 위하여 삼가는 것입니다. 또한 바울은 온 양떼를 위하여 삼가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교회에서 함께 섬기는 성도와 아직 예수 믿지 않는 사람들이 여기서 말하는 양떼입니다. 이런 사람들을 위해서 삼가라는 것은 성도들을 복음으로 가르치고 양육하라는 것입니다. 혹시 성도들이 잘못했을 때 비난하고 또 책망만 하지 말고 사랑으로 권면하라는 말씀입니다. 함께 섬기는 지체들이 믿음을 잃어버렸을 때 권면해서 믿음을 되찾도록 회복시켜 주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아직 세상 중에서 방황하는 잃은 양떼를 찾는 것이 온 양떼를 위하여 삼가는 것입니다. 이것이 교회의 사명이고요. 이것이 모든 믿는 자들의 사명입니다. 우리를 감독자로 삼고 교회를 보살피게 하시는 이는 성령님이십니다. 오늘 본문 28절을 다시 보면 성령이 그들 가운데 여러분을 감독자로 삼고 하나님이 자기 피로 사신 교회를 보살피게 하셨느니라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성령이 교회의 지체들 가운데서 여러분을 감독자로 삼으셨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성령께서 찾아야 할 잃은 양들에게 저와 여러분을 감독자로 세우셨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목사만 감독자가 아닙니다. 장로 권사들만 감독자가 아닙니다. 우리 모두가 감독자입니다. 저와 여러분 모두가 온 양떼를 위하여 삼가야 할 감독자입니다. 우리 모두가 왕 같은 제사장이라고 베드로전서 2장 9절에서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생명을 주신 예수님을 전하기 위해서 우리 모두를 제사장으로 부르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우리를 감독자로 세우신 성령의 인도를 따라서 양떼를 살펴야 합니다. 우리 자신을 살피고 나를 통해서 예수님이 증거되는 삶을 살아야만 합니다. 그러한 2024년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둘째로는 교회가 오직 복음으로 무장하는 것이 교회를 보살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29절에 보면 내가 떠난 후에 사나운 이리가 여러분에게 들어와서 그 양떼를 아끼지 아니하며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사나운 이리가 교회에 들어와서 성도들을 미혹하고 진리에서 떠나게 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믿음이 연약한 성도들, 말씀으로 온전히 무장하지 못한 성도들을 유혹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사나운 이리는 유대인들을 말하고요, 율법주의자들을 말합니다. 그리고 거짓 선지자들을 말하는데 이런 사람들을 요한계시록 3장 9절에서는 사탄의 회당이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사탄은 우는 사자와 같이 삼킬 자를 두루 찾아다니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근신하여 믿음 안에 깨어있으라고 베드로전서 5장 8절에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교회가 오직 복음으로 무장하는 것이 교회를 보살피는 것이 됩니다. 교회 안에 생명의 말씀인 복음이 차고 넘치는 것이 교회를 보살피는 것입니다. 그리고 저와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이 교회입니다. 이 건물이, 이 교실이, 지금 예배를 드리고 있는 이 장소가 교회가 아니라 하나님의 영이 거하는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이 교회입니다. 말씀을 가지고 말씀 안에서 살아가고 있는 저와 여러분이 바로 교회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교회가 복음으로 무장한다는 것은 한 사람 한 사람이 교회인 성도들이 진리의 말씀으로 무장한다는 것을 말합니다. 모든 성도들이 율법을 버리고 생명의 말씀인 복음으로 무장한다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예배 때마다 복음이 선포되고 그 복음을 기쁨으로 받아들이고 그 복음 안에서 사는 것이 복음으로 무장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그러셨던 것 같이 시험을 당할 때에 기록된 말씀으로 사탄을 물리치는 것입니다. 이것이 교회가 복음으로 무장하는 것이며 이것이 교회를 보살피는 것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복음으로 무장하기 위해서 우리는 부지런히 말씀을 듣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기 위해서 부지런히 말씀을 읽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의 입에서 떠나지 않게 하기 위해서 우리는 매일 말씀을 읊조리며 묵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루를 시작하면서 공동체 성경 읽기를 듣고 하루를 마무리하기 전에 오늘 그 들었던 그 해당되는 말씀을 반드시 잠자기 전에 성경을 읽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가 올해 추진하는 성경 일청 일독 운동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운동에 다 적극 참여하셔서 올해 꼭 성경을 이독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루에 30분만 시간을 내시면 참여할 수 있습니다. 교회가 오직 복음으로 무장하는 것이 교회를 보살피는 것이 됩니다. 사탄은 성도들을 유혹하기 위하여 거짓 선지자들을 통해서 거짓 복음을 전합니다. 오늘 본문 30절에 보면 또한 여러분 중에서도 제자들을 끌어 자기를 따르게 하려고 어그러진 말을 하는 사람들이 일어날 줄을 내가 아노라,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교회 안에 어그러진 말을 하는 사람들이 일어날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 사람들이 어그러진 말로 제자들을 끌어서 자기를 따르게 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사단의 공격 대상은 교회 안에 있는 사람들입니다. 교회 밖에 있는 사람들, 세상 가운데 있는 사람들은 이미 사탄의 종이기 때문에 내버려 둡니다. 그들은 알아서 사망의 길을 가기 때문에, 그들은 알아서 자기 스스로 멸망의 길을 가기 때문에 관심을 두지 않습니다. 오직 사단의 공격 대상은 교회 안에 있는 성도들, 예수를 믿는 사람들입니다. 여러분, 심지어 예수님까지도 유혹했던 사탄이 우리가 교회 안에 있다고 우리를 가만 놔둘까요? 우리가 스스로 성도라고 자칭한다고 우리를 무서워하고 피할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거짓 그리스도들과 거짓 선지자들이 일어나 큰 표적과 기사를 보여 할 수만 있으면 택한 자들도 미혹한다고 마태복음 24장 24절에서 예수님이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복음으로 무장하고 있지 않으면, 교회가 생명의 말씀인 복음으로 무장하고 있지 않으면 사나운 이리가 들어오는데 거짓 선지자, 거짓 목회자들, 거짓 지도자들이 들어와서 어그러진 말로 성도들을 미혹합니다. 거짓 복음을 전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우리가 영적인 분별력이 없으면, 복음으로 무장하고 있지 않으면, 말씀을 정확하게 알고 있지 않으면 그들이 하는 말이 다 좋게 들린다는 것입니다. 옳게 보이고 달콤하게 들립니다. 그리고 우리의 귀에 솔깃하게 들린다는 것이 문제입니다. 그들이 터무니없고 엉터리 같은 말을 하는 것이 아니라 그럴싸한 말을 하기 때문입니다. 말씀을 살짝만 비틀어서 진리처럼 보이게 합니다. 진리를 교묘히 변형해서 복음인 것처럼 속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속게 되고 유혹에 빠지게 됩니다. 우리가 믿음 안에 굳게 서 있지 않으면, 복음으로 무장하지 않으면 우리도 넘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31절에서 바울은 그러므로 여러분이 일깨어 내가 3년이나 밤낮 쉬지 않고 눈물로 각 사람을 훈계하던 것을 기억하라, 이렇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우리에게 믿음 안에 깨어있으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우리에게 자기가 3년 동안이나 밤낮 쉬지 않고 눈물로 각 사람을 훈계했던 것, 즉 복음을 잊어버리지 말고 복음을 기억하고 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오직 예수님과 복음 안에서만 거룩하게 되며 구원을 받게 됩니다. 그래서 바울은 우리를 주와 및 은혜의 말씀에 부탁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보면 32절에 보면 지금 내가 여러분을 주와 및 그 은혜의 말씀에 부탁하노니 그 말씀이 여러분을 능히 든든히 세우사 거룩하게 하심을 입은 모든 자 가운데 기업이 있게 하시리라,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바울은 우리가 예수님 안에 있을 때 든든히 서게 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우리가 은혜의 말씀을 가지고 있을 때 거룩하게 하심을 입게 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에게 기업이 있다고 말하고 있는데 우리가 구원을 받게 됩니다. 바울은 우리가 은혜의 말씀을 가지고 있을 때, 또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 안에 있을 때 기업이 있다고 말합니다. 우리는 오직 포도나무이신 예수님께 붙어 있어야 하나님이 찾으시는 열매를 맺을 수 있습니다. 우리는 오직 예수님의 십자가 보혈로 우리에게 주신 복음 안에서만 거룩하게 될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오직 복음의 말씀이 내 안에서 생명이 되어서 내 발에 등이 되고 내 길에 빛이 되어야만 우리가 좌우로 치우치지 않고 표대를 향하여 달려갈 수 있습니다. 그 생명의 말씀이 우리를 천국으로까지 인도하십니다. 그래서 바울은 우리를 주와 및 그 은혜의 말씀에 부탁한다고 말했습니다. 새롭게 시작하는 올 한 해 예수님과 은혜의 말씀 안에서 든든히 서가며 거룩하심을 입어 영원한 기업을 소망하시고 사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말씀만이 우리의 방패요 지극히 큰 상급이 되십니다. 그럼 우리가 말씀 안에 있으면 두려움 없이 하나님만 바라보고 나아갈 수 있습니다. 창세기 15장 1절에 보면 여호와의 말씀이 환상 중에 아브라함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아브라함아 두려워하지 말라. 나는 네 방패요 너의 지극히 큰 상급이니라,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방패요 지극히 큰 상급이 되어 주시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말씀으로 지켜주시겠다고 약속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방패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말씀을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입은 아브라함을 구원해 주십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상급입니다. 우리는 말씀 안에서 말씀을 믿음으로 구원을 받게 되는데 이것이 우리가 받는 가장 큰 상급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나라는 already but not yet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순간 우리는 즉시 구원을 받았습니다. 우리가 복음을 받아들이고 믿는 순간에 우리의 마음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했습니다. 이것이 already입니다. 그러나 완전한 구원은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시는 날입니다. 예수님이 재림주로 이 땅에 다시 오시는 날 완전한 구원이 이루어집니다. 그때 우리는 신령한 몸이 되어서 천국에서 영원히 하나님과 함께 살게 됩니다. 그러므로 not yet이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때까지 항상 믿음 안에 깨어 있어야 합니다. 우리는 그날까지 복음을 잃어버리지 말고 간직하고 살아야만 합니다. 말씀 안에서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우리는 오직 예수님과 복음 안에서 거룩하게 되며 구원을 받게 됩니다. 그러므로 생명의 말씀인 복음이 세상의 재물보다 소중합니다. 이것을 오늘 본문에서 바울은 주는 것이 받는 것보다 복이 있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오늘 본문 35절에서 범사에 여러분에게 모범을 보여준 바와 같이 수고하여 약한 사람들을 돕고 또 주 예수께서 친히 말씀하신 바 주는 것이 받는 것보다 복이 있다 하심을 기억하여야 할지니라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바울은 수고하여 약한 사람들을 도왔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주는 것이 받는 것보다 복이 있다고 말합니다. 바울이 준 것은 약한 사람들을 도운 일입니다. 바울은 말씀이 약한 사람들에게 생명의 말씀을 전하여서 듣게 했습니다. 또 믿음이 약한 사람들을 권면해서 믿음 안에 깨어있게 했습니다. 바울은 밤낮 쉬지 않고 눈물로 각 사람을 훈계했는데 복음을 전했습니다. 이것이 바울이 사람들에게 나눠준 것입니다. 바울은 복음을 주었습니다. 이것이 바울을 복되게 하는 주는 것입니다. 반면에 바울은 복음을 전하면서 은이나 금이나 의복을 탐하지 않았습니다. 오늘 보면 33절에 보면 내가 아무의 은이나 금이나 의복을 탐하지 아니하였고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바울은 복음을 전하면서 아무런 대가를 받지 않았습니다. 복음을 전하는 데 필요한 비용을 손수 충당했는데요. 텐트를 팔아서 비용을 마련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34절에서 바울은 자기의 손으로 자기와 그의 동행이 쓰는 비용을 충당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바울이 복음을 전할 당시에는 이 지식인들이나 철학자들이 새로운 지식이나 철학을 전하고 돈을 받는 일들이 많았습니다. 특별히 이때 에피쿠로스 학파, 소위 향락주의, 쾌락주의라고 하는 이 에피쿠로스 학파와 또 금욕주의라고 말하는 스토아 학파들, 이런 철학자들이 많았는데 바울은 이 사람들과 논쟁을 하기도 했습니다. 사도행전 17장 17절로 18절에 보면 회당에서는 유대인과 경건한 사람들과 또 장터에서는 날마다 만나는 사람들과 변론하니 어떤 에피쿠로스와 스토아 철학자들도 바울과 쟁론할세 어떤 사람은 이르되 이 말쟁이가 무슨 말을 하고자 하느냐 하고 어떤 사람은 이르되 이방신들을 전하는 사람인가 보다 하니 이는 바울이 예수와 부활을 전했기 때문이니라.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바울이 아덴, 지금의 그리스죠. 그리고 성경에서는 마게도냐라 나오는데 이 아덴에서 복음을 전할 때 회당에서는 유대인과 경건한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했습니다. 그리고 또 장터에서는 날마다 만나는 사람들과 변론을 했는데 이 사람들이 바로 철학자들입니다. 이 철학자들은 사람들이 많이 모이는 장터나 또 종교재판소로 이용되던 아레오바고에서 사람들에게 철학이나 새로운 학문이나 또 새로운 문화를 전하고 그 대가로 돈을 받았습니다. 그것이 오늘 본문 33절에서 바울이 말하는 은이나 금이나 의복입니다. 사람들은 바울에게서 어떤 새로운 지식이나 또 철학이나 새로운 가르침을 얻으려고 모여들었습니다. 그들이 얼마나 이러한 것들을 좋아했는지 사도행전 17장 21절엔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모든 아덴 사람과 거기서 나그네 된 외국인들이 가장 새로운 것을 말하고 듣는 것 이외에는 달리 시간을 쓰지 않음이더라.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아덴 사람들뿐만 아니라 외국인들도 새로운 것을 말하고 듣는 것을 좋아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철학자들이 바울을 억지로 아레오바고로 끌고 가서 말하기를 네가 말하는 이 새로운 가르침이 무엇인지 우리가 알 수 있겠느냐? 네가 어떤 이상한 것을 우리 귀에 들려주니 그 뜻이 무엇인지 알고자 하노라. 이렇게 말했습니다. 바울에게 기회가 온 것입니다. 바울에게 복음을 전할 찬스가 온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담대하게 천지를 지으신 하나님과 또 심판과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으심과 부활을 전했습니다. 담대하게 복음을 전했습니다. 바울은 그들의 종교심, 새로운 지식을 탐구하는 그 열심을 이용해서 하나님과 예수님을 전파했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 임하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바울은 사람들에게 담대하게 복음을 전했습니다. 그리고 지식인들이나 철학자들이 했던 것 같이 그들에게서 돈을 받지 않았는데 생명의 말씀인 복음이 세상의 학문이나 철학 정도로 취급되는 것을 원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만약에 바울이 복음을 전하고 돈을 받았다면 생업을 위해서 복음을 파는 것이 되기 때문에 바울은 돈을 받지 않았습니다. 이것이 본문 오늘 35절 바울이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범사에 여러분에게 모범을 보여준 바와 같이 자기가 금이나 은이나 의복을 탐하지 않았다는 것을 말합니다. 모범을 보여준 바와 같이 수고하여 자기 손으로 비용을 충당했다고 말하고 있는 거죠. 약한 사람들을 돕고 그들에게 복음을 전했다는 것입니다. 또 주 예수께서 친히 말씀하신 바 주는 것, 복음을 전하는 것이 받는 것, 은이나 금이나 의복보다 복이 있다 하심을 기억해야 할지니라 이렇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주는 것이 받는 것보다 복이 있습니다. 복음을 전하는 것이 세상의 재물보다 귀하고 값진 것입니다. 이것이 교회를 보살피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이 값주고 사신 교회를 돌보는 것입니다. 이런 사람들에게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임합니다. 하나님은 이런 사람들을 먹을 것, 입을 것, 마실 것 때문에 걱정하지 않도록 보살피십니다. 그리고 때를 따라서 가장 선한 것으로 채우시며 영혼에 기쁨과 감사가 넘치게 하십니다. 다 같이 시편 16편 3절, 8절, 9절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땅에 있는 성도들은 존귀한 자들이니 나의 모든 즐거움이 그들에게 있도다. 내가 여호와를 항상 내 앞에 모시며 그가 나의 오른쪽에 계심으로 내가 흔들리지 아니하리로다. 이러므로 나의 마음이 기쁘고 나의 영도 즐거워하며 내 육체도 안전히 살리니. 아멘. 거룩한 성도들에게는 하나님의 즐거움이 있습니다. 하나님을 앞에 모시고 사는 사람들에게는 흔들리지 않는 평강과 안식이 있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들의 마음에 기쁨이 있고 그 영에 즐거움이 넘칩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부르심을 받은 사람들은 육체도 안전하게 거하게 됩니다. 이런 축복이 넘쳐나시기 바랍니다. 이제 말씀의 결론입니다.
바울은 우리에게 교회를 보살피라고 권면했습니다. 우리가 복음으로 무장하는 것이 교회를 보살피는 것입니다. 한 사람 한 사람이 교회인 우리가 믿음 안에 깨어있는 것이 교회를 보살피는 것입니다. 교회 안에 생명의 말씀인 복음이 차고 넘치는 것이 교회를 보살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자기 피로 사신 교회를 보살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새롭게 시작하는 2024년 한 해에 믿음 안에서 행복과 모든 축복이 넘쳐나신 한 해가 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영혼이 잘된 것 같이 범사가 잘되고 강건하시기를 소망합니다. 올 한 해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믿음으로 드리는 모든 기도가 응답되시기 바랍니다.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의 삶 가운데 넘쳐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도우셔서 승리했다고 고백하는 한 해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